낚시해 보려고요, 이따가. <laughs> 결과로 우리는 말하는 사람들이니까. 대박 대박! 잡았어. 이제 타프 치고 텐트 치고 짐은 대충. <laughs> 이 시간, <laughs> 이 정리의 시간이 가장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힘들게 하고 나서 뭔가 이렇게 약간 땀이 나는데 바람이 불고 시원한 걸 이제 하나 딱 마시고 하면 이제 그게 또 행복이긴 하죠. 근데 이 시간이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섬에 들어와 있거든요. 근데 섬인데 생각보다 섬이 되게 크더라고요. 근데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가 섬인지 육지인지 사실 실감은 안 나는데 앞에 바다는 참 예쁘고 좋더라고요. 잠깐 쉬었다가 바다에 놀러 가야죠. 놀러 갈 거예요. 좋다. <laughs> 이제 힘든 건 다 끝나서 이제 놀 것만 남아서 좋아요. 와, 진짜 시원하다. 저한테 미니멀 캠핑 좋다고 얘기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 사실 저는 미니멀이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잠깐 보시면 저렇게 간단히 가져오시는 분들이 진정한 미니멀이 아닐까 <laughs> 생각합니다. 저런 걸 좀 보고 배워야겠다. 저는 짐이 사실 옮기고 이제 설치하고 하다 보면 많아요. <laughs> 와, 지금 내려왔는데 바다 진짜 좋아요. 해가 지금 지고 있어서 너무 예쁘다. 파도도 엄청 잔잔하고 너무 좋은데? <laughs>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. 물 위에서 막 숭어들이 뛰어다니는 걸 봐가지고 낚시해 보려고요, 이따가. <laughs> 일단 통발 설치해놓고 나갈게요.
저기 물에다가 통발은 설치해두고 왔고요. 아까 보니까 숭어가 또 그렇게 팔딱팔딱 내가 왔다고 점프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반겨주니까 낚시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아까 낚시 가게 사장님이 전갱이 낚시가 여기 된다고 해가지고 전갱이 낚시 그 바늘을 사오긴 했는데 일단은 가서 나를 반겨줬던 숭어와 전갱이와 <laughs> 생선을 좀 잡아봐야겠어요. 오늘 먹는 거를 그래서 사실 남해 바다 온다 그래서 <laughs> 저녁 먹을 거 따로 준비한 게 별로 없거든요. 열심히 잡아서 간단하게 일단은 사발면 하나 먹고 낚시를 시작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전에 제주도에서 고등어를 잡아서 바로 먹어본 적이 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꼭 잡아서 먹고 혹시라도 못 잡으면 아까 통발 던져놓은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꼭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사실 제 채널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정말 한 분 한 분 되게 소중한 구독자분들이시거든요. 시청하시는 분들이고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알려드릴까 말까 <laughs> 고민이 되는데, 제가 제주도 갔을 때 그 고등어 낚시를 가보니까 그 배에 불을 환하게 켜고 낚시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도 전갱이 낚시할 때 이 불을 환하게 켜놓으면 고기들이 여기 집어가 돼가지고 낚시를 하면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늘어날 수 있죠. 이 꿀팁인데 제가 여러분한테만 <laughs> 알려드리는 거예요. 일단 낚싯대 한번 넣어볼게요. 미끼 달아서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낚시 채널 아니고 캠핑 채널인데 오늘 아마 엄청난 걸 보게 되실 거예요. 그쵸? <laughs> 던질게요. 얼치기 1만 구독 가자!
여기가 포인트가 아닌가 봐요. <laughs> 그래도 우리는 결과에 책임을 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, 그쵸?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다시 이동해서 여기로 낚시를 해보려고요. 아무도 없는데 <laughs> 일단 혼자 한번 던져볼게요. 얼치기 캠퍼 <laughs> 구독 1만 가자! 사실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준비한 게 있어요. <laughs> 찌가 들어갔다. 아, 떨어졌어. 아, 잡았는데 떨어졌어. 아까워. 아, 못 봤어. 얘기하느라고. 다 따먹었네. <laughs> 사실 오늘 준비한 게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일단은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한 것과 조금 다르게 <laughs> 방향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꺼내서, 보통 여러분들 와인 드시는 분들이 이렇게 얼음에서 <laughs> 와인병을 꺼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얼음에다가 이렇게 짠! 막걸리를 담아왔거든요. 아까 여기 마트를 가니까 지역 막걸리가 있더라고요. 금오도 생 막걸리. 그래서 요거 오늘 한 잔 하려고 사왔어요. 일단 좀 흔들어서. 낚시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이 이렇게 흘러가기가 참 어려운 세상인 것 같아요. 지금 시기가 또. <laughs> 내가 생각한 것과 내 뜻대로 잘 되지가 않는 게 요즘 현실인 것 같아요. 막걸리. 와, 뽀얀 것 봐.
와, 잡았다! 아! 와, 이거 보세요! 대박, 대박! 잡았어. <laughs> 이게 전갱이인가? 고등어같이 비슷하게 생긴 거 보니까 전갱이가 맞는 것 같아요. 아! 잡았다! 뜻대로 되기도 하네요. <laughs> 살림망이. 여러분, 뜻대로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<laughs> 보셨죠? 제가 결과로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결과로 우리는 말하는 사람들이니까. 아, 막걸리 따르다가 일단 낚싯대 또 하나 던져놔야겠다. 한 마리로는 좀 부족해서. 아, 너무 기분 좋은데? <laughs> 못 잡을까봐 사실 <laughs> 너무 걱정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짠! 맛있다. 달짝지근하니 맛있네. 일단은 낚싯대를 먼저 던져놓고 먹을게요. 아, 기분 좋다. 뭔가 이제 <laughs> 마음이 심적으로 약간 안정된 것 같아요. 요거 안주로 같이 먹으려고 사온 거 있거든요. 요거랑 뜯어서 먹을게요. 바다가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저기 제 낚싯대 찌만 저렇게 동동 떠다니고 있어요. 한 마리 더 잡으면 좋겠다. 아, 시원하다. <laughs> 미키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오늘 미키 안 데리고 왔는데 누구네 집 강아지인지 모르겠는데 강아지가 왔어요. 안녕. 아, 이거 오징어는 주면 별로 안 좋은데 하나만 줄까? 줄 게 없네. 응. 잘 먹네. 근데 이거 너 많이 먹으면 안 돼. 알았지? 어디서 왔어? 어떻게 알고 왔어? 어떻게 알고 왔죠? 응? 이건 새우야, 새우. 가. 집으로 가. 집으로 가. 앉아. 앉아. 아구, 잘했어요. 아, 잘했어. 예의도 바르네. 옳지. 거기 기다려. 이거 안 돼. 안 돼, 안 돼. 너 먹는 거 아니야. 앉아있어. 안 돼.
너 집이 어디야? 어느 집 살아? 응? 자꾸 한 발씩 오지 마. <laughs> 너 이것 때문에, 오징어 때문에 오는 거지? 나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. 근데 고기를 잡고 못 잡고를 떠나서 뭔가 바다 소리가 나고 바람도 불고 하니까 좋아요. 고기 한 마리 잡아서 더 좋고. <laughs> 확실히 더운 여름은 좀 지난 것 같아요. 낮에는 폭염이긴 한데 밤에는 그 열대야라고 하나요? 사실 밤에 에어컨 켜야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더웠었는데 요새는 에어컨 없이 그냥 창문만 열어놔도 바람이 시원하게 밤에는 들어오더라고요. 이 새우가 되게 잘 빠지는구나. 깜짝이야. 멍멍이가 자꾸 <laughs> 갑자기 나타나. 멀리 안 날아. 짠. 고기들도 다 잠자러 갔나 봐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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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잡았어! 흰둥아! 야호! 야, 가만히 있어봐. 헉, 엄청 파닥대네. 잡았어요, 여러분. 가만히 있어. 으악! 오, 힘 되게 세다. 헉, 바늘이 꼭 찔렸어. 어떡해. 으악!
응, 됐다. 와, 목표한 2마리 달성. <laughs> 아, 손 좀 바다 내려가 씻어야겠다. 여러분, 오늘 목표했던 2마리 완수했습니다. 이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겠어요. <laughs> 손 좀 닦고 올게요. 흰둥, 흰둥아, 이리 와. 나방이야, 나방. 이리 와. 이리 와. 여러분, 저거 물에 보이세요? 보이시죠? 역시 낚시할 때 조명은 필수예요. 제가 꿀팁으로 아까 알려드렸잖아요. 요새 물가가 올라서 전갱이 한 마리 얼마인지 아세요? 되게 비싸요, 전갱이. 한 마리에 막 10,000원, 10,000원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어쨌든 물가가 올라서 엄청 비싼데 조명 켜놓으니까 밑에 고기들이 엄청 많이 온 거 있죠? 근데 낚싯대에 물지는 않네요. <laughs> 저는 이제 정리하고 들어갈게요. 오늘 이제 캠핑장에는 지금 다 취침 시간이기 때문에 수레 끌고 조용히 걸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녁 인사 여기서 할게요. 잘 자요. 흰둥아, 이리 와. 아, 이뻐. <laughs> 흰둥이 잘 있고 나중에 원주 오면 연락해. <laughs> 어제 미끼 넣어놓은 게 하나도 없고 뒤집어져 있었는데 고기도 없고 미끼도 없고 그물을 지금 당기면서 그런 건지 그물이 다 찢어졌어요. <laughs> 통발은 꽝. <laughs> 잘 먹고, 잘 놀고, 잘 쉬다 갑니다.